제가 오디바이스를 통해서 경희대학교 선배님을 만난 것처럼 여러분도 자신이 꼭 원하는 대학교 학과 선배님을 만나서 저처럼 입학하세요. 안녕하세요. 경희대학교 우주과학과 이십사 학번입니다. 제가 예전부터 우주를 많이 좋아하고 별 보는 걸 좋아했는데 고등학교에 와서는 점점 물리학이라는 과목을 배우면서 천체 물리 또는 우주과학이라는 분야에 관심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다양한 대학교의 천문학과 또 우주과학을 전공을 하시는 멘토님들을 찾아봤더니 그중에 한 분이신 경희대학교 이십이 학번 멘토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. 학과는 어떤 걸 배우고 또 어떤 점이 다른 학과와는 또 다른지, 그리고 대학 생활에서 우주를 전공하면 또 어떤 느낌인지와 같은 좀 편안한 질문들을 드리면서 제가 우주과학과에 정말로 가고 싶구나, 또 이런 걸 더 배우고 싶구나를 더 느꼈고, 가장 도움됐던 거는 경희대 면접을 준비하기 전에 다른 대학교들도 다 공부를 해봤었는데 경희대만 좀 특화된 것을 제가 따로 분류하기가 좀 어려웠어요. 그런데 그런 거를 직접 거기에 입학하고 계신 선배가 알려주시니까 더 그쪽만 집중적으로 준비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면접 전형 또 수시로 들어가신 멘토님이셨기 때문에 제가 세특과 또 면접에 대해서 여쭤봤었습니다. 먼저 세특 내용 같은 경우에는 멘토님이 예전에 활동하셨던 내용들을 듣고 또 제가 했던 활동들을 말씀드리면서 어떤 부분을 어떻게 좀 바꾸면 좋고 이런 부분을 이런 관점에서 보는 건 또 어떠냐라고 하시면서 그런 좋은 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. 제가 멘토링 마지막에 멘토님께 저 경희대학교 우주과학과 꼭 들어갈 테니까 나중에 제가 들어가게 되면 밥약 꼭 걸게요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런 말을 제가 했기 때문에 그 미래를 좀 상상하면서 열심히 공부한 것 같습니다.